반갑습니다. 폭군입니다. 드디어 퇴근입니다. 오늘 뉴스 보니까 참 무거운 그런 것들이 좀 많더라고요. 무거운 주제. <laughs> 보기는 봤는데 인터넷으로 이제 뉴스 이제 가끔씩 보고 이러니까 내일 아니겠지 이렇게 하더라도 참 안타까운 사연들도 있고 왜 저러지 라는 사연들도 있고 사람 살아가는 게 막 솔직히 녹록치만은 않지 않습니까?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. 근데 이제 좀 젊은 사람들이 좀 이제 극단적인 생각을 많이 해갖고 연예인분들이나 이런 거 보면 악플들 때문에 물론 멘탈이 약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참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갑자기 이제 안 좋은 방향으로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참 안타까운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 저도 이제 운동을 많이 하고 이래가지고 저도 멘탈이 엄청 강하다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안 좋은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. 언제냐면 군대 가서 처음 이제 군 생활을 하게 됐을 때, 이거 진짜 와, 죽고 싶다는 생각이 진짜 들었어요. 어디가 그러니까 이등병 때 이제 어디 가서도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취급을 <laughs> 받아본 자체가 없으니까 이게 하루하루가 이제 멘탈이 깨지는 거죠. 이제 저 때는 이제 99년도 98년도 이때는 그때는 아직까지 구타 가혹행위가 버젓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라 가지고 진짜 많이 힘들었어요. 힘들고 이제 그 힘듦을 갖다가 거의 1년 가까이 참다가 저도 사람인지라 폭발을 하게 됩니다. 고참과 치고받고 싸우게 됩니다. <laughs> 일병 450 대였을 거예요 아마.
저는 일병 4호봉 때 그때 이제 아직도 기억나요. 아, 진짜 20년 전 일을 갖다가 제가 꺼내 볼게요. 물론 주제는 저도 자살을 할 뻔했다라는 그건데, 멘탈이 약해서. 근데 이제 막 이제 한여름 때였어요. 한여름 때 이제 행보관이 이제 봉사활동을 시켰었죠. 이제 산에 박혀있는 이제 그 타이어를 갖다가 탄약고라 그러죠. 탄약고 이렇게 경사진 산에 박혀있는 이제 타이어를 빼서 씻어가지고 물에 씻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두 돈 반이죠. 그쪽에 실는 작업을 막 하고 있었는데, 내를 항상 괴롭히는 고참이 또 옆에 와서 이제 옆구리를 찌르며 옆구리를 때리며, 참 옆구리를 때리며 씨발놈이 또 괴롭히기 시작합니다. 아, 그때 제가 이럽니다. 아, 그만하십시오. 너무 힘듭니다. 뭘 그만해 씨발놈아. 와, 뭐랬노? 이러면서 뭐랬냐? 서울놈이었거든요. 뭐랬냐? 다시 말해봐라. 아, 좀 그만하십시오. 그때 금마가 상병이었어요. 김성림? 아, 금마는 동기였고, 김성림은 내를 직접적으로 괴롭힌 금마도 김씨였는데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네요. 김성림은 정확하게 기억이 나네요. 개새끼들. 아, 진짜 <laughs> 열받네 진짜. <laughs> 생각하니까 저랑 동갑이에요. 근데 제가 빠른이거든요. 아, 그리고 뭐 그래서 군대는 뭐 어차피 뭐 동갑 이런 거 없이 그래. 그럴 수 있어. 근데 맨날 항상 얘기할 때 형이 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아, 진짜 씨발놈. 진짜 같은 98학번인데 아, 진짜 신경질 나더라고. 그렇게 하다가 그래 아무튼 그 치고받고 싸웠어요. 치고받고라기보다 내가 금마한테는 충분히 이길 거라 생각했었거든요. 그런 놈 한 3명 갖다 놔도 나는 이길 자신이 있었거든요. 아하, 진짜. 근데 이게 그동안 이제 짬밥 차이로 제가 받아온 이제 <laughs> 수모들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계속 옆에서 이제 괴롭히다가 저도 모르게 주먹이 나갑니다. 아, 주먹도 아닙니다. 손바닥이 나갑니다. <laughs> 뺨을 한 대 딱 때리고 바로 얼음이 됐거든요.
얼음이 돼가지고 이 새끼가 미쳤네 이러면서 막 날라옵니다. 막 그걸 계속 맞고 있습니다. 맞고 있다 가만 보니까 이제 생각이 든 게 한 대 때리나 10대 때리나 똑같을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또 때려보라면서 막 이제 또 때려보라면서 막 그러거든요. 그러더라고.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 씨 오늘 니 죽고 내 죽자 이래가 치고받고 싸웠죠. 막 서로 막 치고받고 타중대 사람이 막 와서 말리고 이랬어요. 근데 이제 금마의 동기죠. 이제 금마의 동기가 나타나게 됩니다. 그때 당시가 이제 2대1로 <laughs> 이랬건 저랬건 나는 이제 끝났다 생각하고 막, 응? 2대1로 붙어요. 아, 딱 그래갖고 내무실에 들어갔는데 얼굴이 이제 엉망이니까 이제 고참들이 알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랬건 저랬건 내가 잘했건 잘못했건 무조건 제 잘못이에요. 무조건 제 잘못입니다. 그때는 돈도 빼들어 갔었고 가혹행위도 있었고, 저는 걸레 빤물 걸레 있지 않습니까? 그거 뭐라고 자기가 짜서 물이 나오면 그 물을 마시래요. 아, 죄송합니다 했죠. 아 해래요. 아 했어요. 씨발 새끼 걸레 짜가지고 입에다 넣어요. 아, 김성님이 개새끼가. <laughs> 그런 구타미 가혹행위를 엄청나게 받았었어요. 그런데도 참 화장실이 있었거든요. 내무반에 있는 화장실 말고 야외에 화장실 있어요. 퍼세식 화장실. 전투화끈을 갖고 갑니다. 제가 전투화끈 2개를 갖고 가요. 근데 화장실 가서 담배 피면서 막 생각을 하는데, 와, 엄마 생각이 너무 나더라고요. 그때 당시에. 그때 당시에 진짜 엄마 생각이 너무 나가지고 이 전투화끈을 2개를 이제 한 군자리에 묶기는 묶었었어요. 근데 그때 동기가 화장실로 찾아옵니다. 그때 우리는 어디 갈 때 칠판에다가 적어놨었어요. 일병 뭐 누구누구누구 그 어디로 뭐 목욕탕 PX 뭐 화장실 담배 뭐 이런 거 다 적어놨었어요. 위치 보고를 칠판에다 했었었거든요. 아, 이제 야외 화장실이라고 적어놨는데 동기가 찾으러 옵니다. 야외 화장실로.
그때 동기 이름이 봉머시게 내가 뽕식이 뭐 하여튼간 저보다 나이도 많았던 형이었어요. 금마도 군대를 늦게 갔다가 <laughs> 연세대 씨요 졸업해가지고, 아 연세대 재학 중이었을 거예요 아마. 연세대 재학 중이었는데 참 웃긴 게 그렇게 엘리트들도 <laughs> 군대를 오면 병신이 됩니다. <laughs> 근데 이 진짜 군대 이 문화를 우리 지금 조카가 이제 내년 3월 달에 전역하는데 지금은 뭐 휴대폰도 있고 외부와 일단 단절이 안 돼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내가 뭐 이런 과학행위를 당하고 하면 낼 수가 있어요. 얘기를 할 수 있고 엄마한테 바로바로 전화가 할 수 있고 애인한테 바로 전화할 수 있고 이게 되는데, 예전에는 이등병들은 전화도 못하게 했어요. 그리고 이등병이 전화할 때 일병이 항상 같이 갑니다. 옆에 PX도 같이 가고 동기들끼리 같이 가고 무조건 뭐 그런 것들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인 것 같아요. 그냥 지금 생각해보면. 근데 지금은 엄청 자유롭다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물론 지금 이 자유로움도 힘들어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라. 항상 그렇거든요. 내가 하고 있는 이 일, 내가 지금 처해진 이것이 제일 힘들고 고통스럽거든요. 아, 진짜 저는 고참들이 어떻게 이런 생활을 버텼을까, 그런 생활을 억수로 많이 했었어요. 저도 와 눈물을 흘리면서 그 화장실에서 님이 씨발 그 초코파이 하나 물라고 그 똥냄새 나는 화장실에서 초코파이 하나 먹고 싶어가 아따 그런 개지랄을 떨고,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참 많이 고통스러웠어요 그때 당시에는. 근데 그 고통스러움을 이제 정신적으로 못 이기는 사람들이 자살이라는 극단적인 이제 그걸 하거든요. 근데 나는 물론 그 자살이라는 게 너무 무섭더라고요. <laughs> 진짜 전투화끈을 풀어갔다니까요. A급 전투화끈을. 그래가 두드리 맞고 막, 아따 지금 제 참 정강이를 보면 막 성한 자리가 없어요.
참 내가 진짜 일을 못하고 이렇게 해갖고 맞았으면 진짜 뭐, 아, 내가 뭐 이런 거 좀 못하니까. 이게 왜 찍혔냐면, <laughs> 아, 진짜 저 뭐고, 아니 내가 자대 배치를 받았는데, 예, 유격 훈련이 끝나고 났었어요. 유격 훈련이. 그러니까 내가 자대에 혼자 한 이틀 정도 있었거든요. 본부 소대에 이제 이틀 정도 있으니까 이제 고참들이 오더라고요. 그거는 내 잘못이 아니잖아. 아니, 내가 자대 배치를 갔는데 저거들이 훈련인 줄 내가 뭐 알고, 아, 그럼 더 빨리 보내주십시오 이랍니까? 이래 갈굼 당할 줄 알았으면 더 빨리 보내주십시오 해야지. 아, 그런데 참 그거부터 이제 꼬이기 시작해가 생긴 게, 아, 진짜 막 생긴 게 마음에 안 든다고 왔다 갔다 하면서 머리 때리고 첫대뼈 이제 전투화로 까고, 참, 개새끼들, 그런 개새끼들 없어. 그러니까 저는 군따라는 것도 당했었어요. 그렇게 이제 고참들하고 치고받고 싸워가지고 무조건 저 혼자 일하더라고요. 그게 어찌 보면 더 편해. 군따도 당했었어요. 고참들 전역할 때까지. 참 괜찮은 고참이 한 명 분대장이 있었는데, 아, 이름이 전혀 기억이 안 나네요. 때린 놈 그 한 놈만 기억나네. 두 놈 중에 한 놈이. 아무튼 여러분들 멘탈 다 잡고 너무 극단적인 생각은 하지 마시고, 항상 나쁜 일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. 좋은 일도 있고 하니까. 좋은 일도 있고 하니까 모두 다가 힘듭니다. 모두 다가 힘든데 좋은 날 오겠지라고 생각하고 버티는 거죠. 이제 다 같이 잘 버팁시다. 버티다 보면 뭐 좋은 날 오겠죠. 오늘도 무사히 집에 도착했습니다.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